안녕하십니까, 도담부동산 김연숙입니다. 대구광역시 달성군 논공읍 금포리에 있는 공장 소개해 드릴게요. 옥포 논공 3단 바로 옆에 있고요. 4억대 실속형 공장 용지입니다. 기숙 가능한 이 공장 지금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요, 대구광역시 달성군 논공읍 금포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목은 공장 용지로 생산 녹지 지역입니다. 토지 크기는 1084m제곱 약 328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394.02m제곱으로 119평 정도 됩니다. 매매가 4억에 아주 좋은 금액으로 나왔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단층 건물로 6m 도로를 접해져 있고 차량 진출입 아주 용이합니다. 이 공장은요, 1996년에 건축됐습니다. 사용 승인이 됐고요. 연면적 394.02m제곱 약 119평으로 단층 건물입니다. 철근 콘크리트의 공장 용도로 지정이 됐고요. 현 상태는 사무 공간도 있는데 주거도 가능해요. 기숙 가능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저 개인적으로는 리모델링이나 또는 멸실 후 재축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공장의 입지 보겠습니다. 먼저 산업단지 중심에 있습니다. 논공 옥포 산업단지 중심 입지로 최적의 사업 환경이고요. 대구 남부 산업벨트의 핵심 지역으로 향후 토지 가치 상승 여력 풍부합니다. 산업 밀집 지역입니다. 인근 산업체 물창고 밀집으로 비즈니스 네트워크 형성하기 좋고요. 교통 접근성으로 보면 국도 5호선, 논공 IC, 하원 IC 모두 접근 우수하다는 거. 매물의 포인트 보겠습니다. 첫 번째, 즉시 사용 가능합니다. 공장 용지, 창고 겸용 구조로 별도 공사 없이 즉시 사업 시작 가능하고요. 실속형 단가입니다. 3.3m당 평단가 120만원대로 동일 권역 대비 25에서 30% 저렴한 가격입니다. 안정적 수요 꼽을 수 있습니다. 공장 밀집 지역으로 임대 수요 및 안정적이고 공실 위험 최소화되어 있다는 거. 물류 최적화입니다. 도로 6m 확보로 대형 차량 진출입 용이하고요. 물류 효율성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수익성 확보, 향후 리모델링 시 임대 수익 및 시세 차익 동시 기대 가능하다는 거. 본 매물의 활용 제한해 보겠습니다. 먼저 제조업 운영, 제조업, 부품 가공, 조림업 등 다양한 제조 공정에 최적화된 공간 구조고요. 물류창고 추천합니다. 창고형 물류, 포장, 냉동창고 등 물류 거점으로 활용 가능하고요. 복합 운영 가능합니다. 소규모 법인 사업, 공장 병행 운영으로 효율성 극대화될 수 있고요. 수익형 사업으로 리모델링 후 임대형 수익 사업으로 안정적 현금 흐름 창출할 수 있습니다.
향후 가치 및 수익성 보겠습니다. 먼저 산단 확장에 대한 수혜 지역입니다. 논공 옥포 산단 확장에 따른 직접적 가치 상승 기대되고요. 중간 거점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대구 달성 산업벨트 내 전략적 중간 거점 위치라는 거, 달성군청도 가깝고요. 옥포지구도 가깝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그 다음에 이중 수익 가능합니다. 지가 상승 및 임대 수익 병행 가능한 안정적 구조라는 거, 투자 안정성과 실사용성을 모두 확보한 매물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현장 답사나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도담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도담부동산 김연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